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한국마사회 신입사원 신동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앞선 영상과는 다르게 경마장이 아닌 목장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굉장히 볼거리가 많고 재밌는 목장을 소개해드릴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네요. 그럼 저와 함께 제주 목장으로 떠나보시죠. 네, 이제 저는 자리에 착석을 했습니다. 간략하게 어떤 업무를 하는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부서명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경주마의 육성을 지원하는 부서입니다. 즉 경주마 사관학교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오늘 브리즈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시간이 딱 브리즈업 쇼를 할 시간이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이제 브리즈업 하는 공간으로 출발을 해볼 예정인데요. 저희 제주 목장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로 이동하는 게 거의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본관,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신호를 건너서 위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육성마들이 있습니다. 그곳을 육성지역이라 부르고, 육성마라는 것은 경주마로 입사하기 전에 이렇게 육성되는 말들을 육성마라고 부르고, 대개 보통 만으로 한 2살, 3살까지를 육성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저희 현재 한국마사회 소속 육성마는 오늘 5마리가 출전을 하고요. 육성마 5마리뿐만 아니라 다른 생산자분들의 말들도 잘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저는 경기도 부천 사람이고요. 제주 목장에 이제 처음 발령을 받기 전에 교육으로 한번 오게 되었습니다. 제주 목장을. 근데 근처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주 목장 괜찮은데? 먹을 거리가 너무 많은데 이게 복지인가? 하면서 이제 제주 목장을 와도 괜찮겠다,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제주 목장으로 발령이 나게 돼서 굉장히 행복하고 돼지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 다른 신입사원 브이로그 영상도 제가 이 브이로그를 촬영한다길래 어떻게 찍었나 한번 봤는데 다들 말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머릿속이 진짜 하얗고 막막하네요. 네, 지금 저는 야외 주로에 도착을 했고요. 야외 주로 중에서도 제가 하는 오늘 업무는 기록 측정 업무를 맡고 있기 때문에 기록 측정 업무를 하는 조교관찰대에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 조교관찰대에서는 경마에 참가하시는 분들, 이 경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저처럼 <laughs> 이렇게 기록 측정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여기 한껏 모이게 됩니다. 앞으로 이제 육성마가 달리는 모습을 직접 보시고, 혹은 이제 이 달리는 영상이 인터넷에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직접 보시고 이제 구매를 결정하기도 하시죠. 기록 측정 업무는 이제 요 자리에서 제가 기기를 이용해서 할 예정입니다. 브리즈업 쇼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전에 브리즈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앞으로 경주마로 거듭날 육성마가 직접 질주하는 것을 경매 참가자, 즉 이제 마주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구매를 결정하는 그런 방식의 경매를 이제 브리즈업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말이 200m를 달리는 걸 직접 이제 보시면서 말의 주행 습성, 스피드, 자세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경마 선진국에서도 널리 활용되고 있는 제도입니다. 이제 곧 브리즈업 쇼가 이제 시작될 예정인데요. 오늘 달리는 이 육성마들이 열심히 잘 달려서 한국 경마의 발전을 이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11.6, 15.86, 와, 12.2요. 브리즈업 쇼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고요. 많은 좋은 말들이 주인을 찾아 잘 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점심 식사를 하러 이동을 할 텐데요. 동기와 맛있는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식사를 마치고 목장 근처에 있는 카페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아까 식사를 같이 했던 제 동기 김경환 사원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제주경주자원관리부 소속의 김경한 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전 경마장에서 제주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 영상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형 좋다고 연락이 갈 수도 있어요.
아유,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예비 신부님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개 아직 끝이 아니에요, 형.
또 해야 돼?
<laughs> 형, 그러면 저는 어떤 동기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 자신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저요?
네.
아, 저는 회사가 너무 좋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말산업이라는 특수한 이제 멈춰!
네.
저희 과장님 소개를 또 해드리자면은 업무적인 역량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지만 외모적인 역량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주목장 임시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인사 한 번만 다시 해주시죠. <laughs> 네, 저는 식사도 마치고 카페도 들렸다가 이제 오후 업무를 하기 위해 초지에 나와 있습니다. 말들이 잘 크기 위해서는 뛰놀 수 있는 넓은 초지는 필수겠죠? 제주 목장은 무려 축구장 150배 면적인 108제곱미터의 면적을 가지고 있어요. 말들이 생활하기 아주 너무 좋겠죠? 그리고 현재는 토핑 작업과 이제 헤일리지 제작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토핑이라고 하면은 이러한 식물들 아니면 이제 사료작물이라고 하거든요. 말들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적당한 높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풀들을 적당한 높이로 잘라주는 작업이고, 헤일리지 작업은 풀들을 잘랐을 때 이것을 그냥 버리게 되면은 쓰레기가 되는 거지만 잘 이용해서 사료화를 하게 되면은 말들이 잘 먹을 수 있는 좋은 이제 사료가 되는 거죠. 함께 한번 보러 가 보시죠. 네, 저는 지금 초지 작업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현재 초지에서는 토핑 작업으로 잘게 잘려진 풀들을 baler라는 작업기를 통해서 돌돌돌돌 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트랙터 뒤에 달린 baler라는 작업기를 통해서 잘려진 풀들이 보시는 것처럼 말려진 목초 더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물론 잘려진 목초들을 바로 말들이 먹을 수도 있지만은 wrapping 작업을 한 이후에 헤일리지라는 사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헤일리지를 간략히 설명드리면 말들의 김치 혹은 요거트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일정 기간 동안 wrapping을 한 다음에 숙성을 시켜서 그 이후에 말들이 먹게 되는데요. 그냥 일반적인 목초보다 기호성도 좋고 말들이 조금 더 좋아한다고 하네요. 귀성길이나 할머니 댁 가실 때 도로 옆에 농가들 보면은 하얀색으로 돌돌 말려진 마시멜로 같이 생기신 거 종종 보신 적 있으시죠? 바로 헤일리지, 사일리지라고 부르는 사료입니다. 사료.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다음에 고속도로를 지날 때 그런 하얀색 마시멜로를 보시게 된다면, 아, 저게 헤일리지, 사일리지, 말 또는 다른 가축들에게 먹일 수 있는 사료구나, 이 생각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초지 작업 현장을 한번 보셨고요. 이제 다음 저의 업무는 실내 언덕주로를 관리하는 업무입니다. 함께 보러 가보시죠. 네, 저는 실내 언덕주로에 도착했습니다. 저의 다른 업무 중 하나는 이러한 실내 언덕주로라는 훈련 시설을 잘 관리하고 어떻게 잘 운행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저의 임무인데요. 기록 측정 시스템이라든지 다양한 여러 그런 장치들이 잘 작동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러 왔습니다. 실내 언덕주로에 온 김에 여러분들께 실내 언덕주로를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곳이 실내 언덕주로라는 훈련 시설입니다. 2020년에 완공이 된 매우 따끈따끈한 훈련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실내 언덕주로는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언제든 훈련할 수 있다는 것이 첫 번째 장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말들의 지구력, 심폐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요. 강한 조교, 안전한 조교가 가능합니다. 네, 실내 언덕주로를 한번 확인해 본 결과 큰 이상은 없는 것 같아서 실내 언덕주로는 떠나보도록 하고 이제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현장 업무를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사무실에서는 주로 이제 서무 업무를 맡고 있는데요. 서무 업무라고 하면 영수증 처리, 회의자료 작성, 제출할 자료들을 모아서 이제 주무부서에 제출하는 그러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현장에 꽤 많은 시간을 있었다 보니 서무로서 해야 할 일이 굉장히 쌓였습니다. 그럼 한번 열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드디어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쑥스러움도 많이 타고 내향적인 사람이고 브이로그를 처음 촬영해보는데 굉장히 힘드네요, 이것도. 그래도 목장 곳곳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보람차고 뿌듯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트랙 위를 달리는 경주마 한 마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땀이 들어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사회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